와, 여기 진짜 view 좋다. 일 박 이 일 진 산더미. 이거 맞아요? 일단 갑니다. 갑자기 무슨 비야. 어. 와, 사람 많다. 오빠 여기 우리 무조건 처음이다, 맞지? 와, 이순신 공원 도착했습니다. 뭔가 멋있는데? 음, 멋있다. 여기 올라오면 이순신 공원. 어, 이게 끝인가? 와, 이게 좀, 이 view를. 와, 와, 미쳤다. 와, 좋다. 카메라맨이야? 와, 좋다, 이거. 내려가볼까? 와, 오빠 여기 길 보면 제주도 아니야?
제주도 아니야.
아, 제주도 같은데?
제주도 아니야. 식당이 많지.
여긴데 가볼까?
그냥 빵집이냐 느낌.
어, 아니 빵.
빵만 사서 가는 거야?
어, 저기 저기 카페 저기 가든가 해야 돼. 안녕하세요. 이거밖에 안 남았나 봐. 이제 없다고 하긴 하더라. 먹고 싶은 거 있나? 장 보러 왔습니다. 여기 주변에는 여기밖에 없어요. 마트도. 가보자. 아, 진짜. 아, 여기가 욕지도 가는 거구나. 아, 우리 다음에 욕지도 갈래?
그래.
욕지도도 유명하던데. 비진도도 유명하겠지? 둘 중에 꼭 하자.
연어도.
아, 오빠가 말했는데 연화도야. 오빠 비진도 얘기했잖아.
연어도.
연화도? 연화도 가자, 그럼. 오, 여기입니다. 위로 가야 되나? 생각보다 괜찮은데요? 저희의 숙소입니다. 오, 좋은데? 아, 좋다. 와, 아니, 밖에 view는 이렇지. 음.
진짜 너, 너 홍게 홍보대사 해도 돼.
저희 좀 있으면 낚시하러 갈 거예요.
야, 나 너 홍게를 이렇게 좋아할지 몰랐다.
지금 이거 보면서 오빠 기다리는 중.
아니 걔가 사실 까먹기 귀찮아서 그러지. 그래, 맞아. 에라 모르겠다고 작정하고 먹기 시작하면 한도 끝도 없이 들어가.
이제 낚시하러 가서 영상 보여드릴게요.
항상 다 먹었어? 예. 우리 요리들이.
안녕. 아, 여기 낚시하러 왔는데 하나도 안 보이네. 우와. 사람들 낚시하러 진짜 많이 와. 우와. 잡아줘?
자,
장어 잡아. 장어.
장어 올라오네.
어, 보고 싶다, 장어 보면. 봤어, 뭐야? 뜨나?
몰라.
어, 좀 큰 거 같은데, 저기? 아. 음. 저희는 실패했습니다. 실수. <laughs> 죄송합니다. 갑니다. 응? 갑니다. 아침. 실패했어? 오빠 지금부터 칠 분 제조.
계란.
응.
오케이.
저희는 점심 먹으러 갑니다.
그래도 가깝네. 근데 열두 시 반 예약했지, 우리?
열한 시 반.
아, 맞지. 열한 시 반. 출발. 어, 날씨 미쳤다.
지금 언제 나와?
어? 아. 와. 대박이다. 이런 정으로 가나 봐. 신기하다. 아, 맛있겠다. 근데 여기는 내가 누가 마, 맛있다고 올려서 찾은 게 아니고 그냥 찾은 거야.
잘, 잘 찾아. 잘 찾았네.
성공이야? 근데 저것도 맛있겠다. 다음에 저기 먹, 저것도 먹으러 올까?
그럼 저거 먹자 하지, 그래.
아니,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게 뭔가 시그니처인 것 같아서 포기할 수 없었지. 음, 맛있다, 다.
여행 오셨어요?
네.
어디서 어디서 오셨어요?
저희 부산이요.
아, 부산에서 음, 통영까지 오셨는데 이 구석진 저희 집에 와주시고 감사합니다.
맛있어 보여가지고.
아, 그래요? 인터넷 검색해서 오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통영 오늘 일 일차세요?
아니요, 이 일차.
아, 이 일차.
네.
어제 왔어요.
다음에 혹시 통영 오시면은
네.
인스타그램 계정으로 메시지 주시면 저희가 통영 현지 맛집으로 약간 안내를 좀 해드릴게요.
어, 진짜요?
예, 예.
아,
오. 다음엔 저거 먹어보려고요.
예, 통신 요거는 미리 이제 한 시간 전에 또 예약을 해주셔야 돼서 또 오시게 되면은 또 들러주세요.
네. 네.
요거 밑에 좀 눌러붙으면 불 끄고 드시면 돼요.
네. 네.
감사합니다.
예쁘게 생겼는데? 미래사 입었습니다. 우리 둘 다 걷는 거에 최적화된 신발은 아닌 것 같은데.
이래서 이거 신으면 안 되잖아. 산이라고 있나?
편백, 편백 숲길.
아, 가자.
흙 묻을 수도 있지, 오빠.
가자.
그냥 갈래? 흙 묻으면 괜찮나? 난 미리 말했다.
음, 출발. 와. 우와, 저기 건너편에 갈 수 있나 봐. 우와, 좋은데? 어, 뭐 있다.
어, 거북이가.
우와.
거북이 있네. 자라 아이가.
그런가 봐. 귀여워.
저기도 있고.
오, 맞네.
우와.
이것도 대박인데.
저기도.
저기 바위 보세요. 이거 보여요? 대박이죠. 저거 오빠 저기 다리로 가서 나 볼래. 어, 여기도 있다. 여긴가 봐요. 편백 나무 숲길. 아, 맞네. 힐링의 공간 미래사 편백림. 여기 맞아. 오. 와, 시원하다 여기. 아, 근데 냄새 진짜 좋다. 와, 뭔가 몸이 좋아지는 기분. 오. 자리 없어? 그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랑요.
네.
그 아이스 아메리카노 디카페인으로 하나 연하게 해주세요.
디카페인 연하게요.
네.
이거 오천 원입니다.
어, 내가 아, 이거 오빠가
밖에 아닌가?
없다 이가.
이게 하는데 눈 감고 있다가 일 대 서로고 일 대 서로 뭐하는?
아, 아, 내가 눈 뜨면 오빠가 감고 있고, 내가 오빠가 뜨면 내가 감고 있고.
어.
감사합니다. 피아노 계단. 내가 연주하는 피아노.
사람들 치고 있네.
우와. 와. 여기 오고 싶어서 쫄랐습니다. 어디서 어디서 피아노 치고 있는 걸까? 와, 진짜 예쁘다. 미친 거 아니야? 어, 오빠 이거 아니한 것 같아.
까진 가보자.
어, 그래도 여기까지는 갈 수 있겠지. 갈 수 있겠죠? 우리 며칠 전 등반을 생각해. 우와. 오빠 어디까지 간대?
아, 일로 와봐. 보상이 있다, 보상.
아니, 아픈 피아노 아니냐고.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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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와, 이거 뭐야? 와, 좋다, 여기.
그러니까 경치식이네.
어, 여기 미쳤다. 이런 데를 처음 와본 거지, 통영에서?
서피랑.
아, 좋다. 와, 여기 진짜 view 좋다.
어.
아니, 근데 통영엔 다 이게 낮아서 그런가. 이 산이랑 너무 예쁘지 않아?
약간 이런 산만디에 이렇게 동네가 많네.
그렇네. 와, 여기 진짜 좋다. 어떡해. 근데 왜 여기, 여기만 서피랑인 거네? 피랑이가 뭐야, 근데 왜 피랑이지?
피랑이 약간 어디 절벽
그런 거야? 아, 진짜 좋다.
언덕 그런 그럴걸 맞나? 피랑
왜 피랑일까?
절벽 언덕 이런 말일걸.
예뻤다. 피아노. 오. 와, 이 꽃 진짜 생각날 듯. 와, 예쁘다. 밤에 오면 더 예쁘겠다. 다음에 또 올게. 저 혼자 일단 먼저 갔습니다. 금농갈비 또 왔어요. 안녕하세요.
갈비탕 갈비탕 두 개.
응.
우와.
우와,
낚시한다 보네.
대박이다.
저 갯바위에 사람들 보이나?
어디? 우와.
낚시하는 건가?
저희 두 번, 으, 저희 두 번째 낚시하러 갔거든요.
강구 겁나 많아.
갑자기 시작하거든.
발 조심해. 그 찍지 말고 온다.
알았어. 끊는다. 낚시하겠다고. 한 마리 잡겠다고 저 멀리까지 갑니다. 미치겠다. 두 시간 집에 가봅시다.
비곡산장이라고.
이러다 깜둥이 되는 거 아닌지.